오늘은 팔월 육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유월 이십일 병신일이니까요. 원숭이 날입니다. 무더운 여름 산에 나타난 붉은 원숭이 날입니다. 오행상 그 병신은 화극금, 즉 불과 쇠가 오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병신의 기운은 자신이 갖고 태어난 그 재주를 또 마음껏 뽐내고 싶은 분주한 기운입니다. 마음이 늘 한 곳에 그 안주하기보다는 새로운 곳을 그 동경을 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화려하고 그 호사스러운 멋에 도취가 되어 만인 가운데 우뚝 서고자 하는, 또 자신의 존재감을 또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사람들 속에 그 자신의 능력이나 또 차별성을 각인시키고자 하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. 성취욕이나 그 승부욕이 또 아주 강한 기운으로 보셔야 합니다. 오행상 그 운세나 돈복의 전개가 극단적이기도 하고 또 변덕이 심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이런 날은 그래서 그 돈거래를 한다든지 또 평소에 그 공부가 덜 된 그 투자의 그 현혹에 주의하셔야 되겠죠. 운세 전개나 그 돈복이 그 급하게 상승하기도 하지만은 급하게 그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따라서 그 이런 그 병신일진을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그 간단한 풍수적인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집안 그 가족 가운데 제일 그 연장자의 그 나이 수만큼 그 쌀알 개수를 세어서요. 흰 접시에 그 센 쌀알을 그 담아서 그 식탁 중앙에 하루 동안 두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철수 또 원위치 시켜 주시게 되면 쌀알의 그 암시 속에 담긴 그 금전운을 또 집안으로 또 크게 불러들이는 아주 좋은 또 풍수 방법이 됩니다. 또 요일까지 일요일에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해주시게 되면 또 돌아올 그 한 주의 그 금전운이 탄탄대로를 향해서 또 나아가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우리가 거둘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돈복 터지는 또 멋지게 그 돈복이 충전되는 멋진 그 일요일 만드시기 바랍니다.